네, 안녕하세요. 20세기 초 한국어 학습서 아카이브의 구축과 활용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게 된 연세대학교의 김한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제목으로 나와 있는 20세기 초 한국어 학습서 아카이브 구축과 언어 문화의 사적 고찰이라고 하는 제목의 인문사회 연구소 지원사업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책임자를 맡게 된 것은 저희 연구소인 언어정보연구원의 부원장을 맡고 있으면서 이 주제에 그래도 조금 적합한 전공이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제가 이 과제를 좀 맡아서 진행을 했고, 다행히 작년에 처음 진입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오전에, 오늘 연세대 졸업식이 있는 날이라서 오전에는 좀 못 오고 이제 오후에 왔는데요. 앞서 발표를 해주시는 선생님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미 많은 성과를 내시고 굉장히 <laughs> 부러운 그런 상황인데, 저희는 이제 조금 짧은 1년이죠. 선정되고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사업을 주제로 해서 앞으로 선배님들을 좇아서 열심히 진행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좀 공유해드리는 그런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런 주제를 잡아서 연구를 진행하게 된 것은 기존에 이제 한국어 학습서 자료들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글 박물관에도 있고 개인 소장자들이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또 국외의 도서관에도 좀 흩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주로 이제 영인본 정도로 자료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다양한 인문사회 분야의 연구자들이 활용하기에는, 또 한국어 교육 분야의 분들이 좀 역사적으로 연구를 하시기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것을 텍스트화해서 검색도 가능하게, 또 어떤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제 조금 요약해서 시각화를 제공한다든지 이런 것까지 좀 디지털 archiving을 본격적으로 하면 연구자들에게 좀 도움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로 이 과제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 한국어 학습서 중에서 20세기 초, 저희가 조금 이제 범위를 좀 넓게 잡아서 20세기 초라고 하기는 했지만 그 전후로도 좀 다양하게 모으고 있는데요. 왜 이런 자료에 주목을 하게 되었냐면, 이제 이 시기에 20세기 초에 어떤 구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녹음 자료로 가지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의 사람들은 어떻게 말을 했을까? 여기 이제 문학 전공자분들 많이 계시니까 이제 소설 안에 일부 대화 같은 것이 나오긴 하지만 정말 아주 일상생활에서 범인들이, 소위 그때는 이제 신분도 있었으니까 평민들이 어떤 식으로 대화를 나눴을까, 아주 구체적인 어떤 테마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같이 어떤 손님이 찾아왔을 때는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고, 또 결혼식에 찾아온 사람하고 주인하고는 어떻게 대화를 나누고, 이런 아주 구체적인 일상의 어떤 단면들에서 어떻게 대화를 나눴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녹음 자료로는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그런 초기 한국어 학습서의 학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다이얼로그, 그러니까 대화문이죠. 이것이 이제 소위 구어 자료가 없는 상태에서는 구어를 가늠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어 교육이라고 하는 분야에서도 어떤 식으로 이 한국어를 외국인들에게 가르치는 커리큘럼이 변해왔는지, 초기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교재가 구성되어 있는지가 교육학적인 관점에서도 또 하나의 역사적인 자료가 될 수 있고 해서 이제 이 자료에 초점을 맞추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을 조금 자세하게 적어놓은 것이 이 슬라이드인데요. 녹음 문화가 막 보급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궁중음악이나 강의를 녹음한 것, 방송자료 일부 정도밖에 녹음 자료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대화의 중국어 데이터로 디지털화 한다면 한국어뿐만 아니고 한국 문화나 한국 사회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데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주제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은 아니고요. 저희 언어정보연구원에서 요 전에 이제 HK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인문언어학과 복합지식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총서를 쭉 내던 중에 이제 해방전 선교사의 한국어 교육 텍스트 연구라고 하는, 조금 전에 제가 이 학습서들을 연구하는 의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의의를 이제 두고 하나의 학습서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서 책을 한 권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것을 그냥 책 한 권을 연구해서 하나의 단행본 책으로 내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다 digitizing을 해서 누구나 함께 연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제로 만든 것이 이번 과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자료를 발굴하는 것이 이제 첫 단계고요. 자료를 발굴하고 나면 이것을 디지털 변환하고 언어 주석을 한 다음 또 내용 분석을 해서 연구를 하고 이것에 대한 결과를 웹 기반의 디지털 아카이브로 구축을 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보실 수 있도록 확산을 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은 이런 그 옛날 한국어를 가르치던 교재들을 저희가 모아서 텍스트 자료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저희가 이제 이 과제를 제안하는 단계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일본어 모 화자 대상으로 한 것, 영어 모 화자 대상으로 한 것, 이렇게 많은 그 이제 자료를 일단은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 더 확장해서 사업을 하겠다라고 제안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모은 자료들을 디지털 변환을 하는 작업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이 이제 인쇄된 것을 캡처한 것이라면 이것을 텍스트화한 것이 이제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S라고 하는 것은 이제 sentence, 문장 단위로 끊어서 이제 문장의 경계가 사실 모호하게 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가로쓰기, 세로쓰기가 막 혼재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지금의 저희가 연구를 하기 위한 문장 단위로 좀 명확하게 갈라서 이제 그 아래아 한글이라든지 이제 옛 그 문자 같은 것도 다 살려서 디지털 archiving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그 모아놓은 자료 중에 방금 보여드린 것과 같이 텍스트로 다 입력을 한 것들이 이제 1차 년도에 보시는 것처럼 좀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화자 대상, 독일어 화자 대상, 일본어 화자 대상 이렇게 다양한 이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 학습서들을 모아서 digitizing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입력을 하는 데만 그치면 사실은 검색을 하기에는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의 자료들이 지금과는 표기법도 다르고 띄어쓰기 같은 것도 잘 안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을 이제 연구용으로 조금 가공을 해야 하는데요. 여기 이제 간단하게 예라고 해놓은 것처럼 용산이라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지명을 예전엔 룡산이라고 썼었고, 서방이라고 하는 단어는 셔방이라고 썼었고, 이렇게 이제 자음이 교체된다든지 모음이 교체된다든지 하는 식으로 표기가 변화해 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현대어하고 짝을 지어서 변별할 수 있게 하고 그 경계를 이제 좀 분할하는 그런 주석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에 NNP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고유명사, NNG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너럴, 일반 명사 이런 식으로 이제 동사, 형용사, 명사 이런 그 품사의 범주를 이제 주석을 해야 좀 연구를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주석 과정을 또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자료를 만들고 나면 기본적으로 어떤 하나의 학습서에 대해서 어휘 빈도를 뽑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뿐만 아니라 이제 시기별로 예를 들면 1920년부터 1930년까지 한 10년 동안 발간된 학습서들에서 어떤 어휘들이 많이 쓰였나라고 하는 이제 이런 시기별 어휘 빈도 같은 것도 낼 수 있고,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제 언어적이고 정량적인 접근이라면 사실 이 학습서의 내용을 이렇게 digitizing 하면 그냥 단순히 언어 연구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 문화나 사회에 대한 접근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재론, 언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이제 일상의 문화나 정치, 사회 문화까지 분석을 하는 그런 정성적인 연구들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내용들이 이런 학습서들에 들어있고 우리가 그 내용을 보면서 어떤 것을 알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 이제 예를 좀 보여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이 예는 Everyday Korean이라고 하는 그야말로 일상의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한국어로 흔하게 나누는 그런 대화들을 많이 모아놓은 그런 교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색깔로 조금 표시해 놓은 것을 보시면 현대어로는 앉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예전에는 앉으십시오 이런 식으로 표기를 했고, 또 뵙습니다라고 습니다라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을 예전에는 뵙습니다 이렇게 소리나는 대로 썼었고 하는, 그 다음에 기체 안녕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한자어 기체가 예전에는 기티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한자어도 표기가 지금과는 사뭇 다르죠. 그래서 이런 그 표기가 서로 어떻게 다른지를 비교해서 볼 수가 있고, 또 어떤 어휘와 어떤 어휘가 어울려서 쓰이는가라고 하는 양상이 지금과는 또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누가 계셔서 한참 걸리겠습니다 라고 지금이라면 표현할 것을 예전에는 한참 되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또 지금은 별거 없으셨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예전에는 별거나 아니 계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어울려서 썼고, 지금은 시간을 빼다 정도로 쓸 것 같은데 예전에는 그것을 몸을 빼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썼다든지 하는 이런 이제 언어학적으로는 우리가 연어, collocation이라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다른 호응으로 이제 쓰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을이 늦어서 인제야 왔습니다 라고 이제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이제 이런 표현들이 지금은 잘 안 쓰이지만 가을이 늦어서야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런 뜻인데 이제 이것을 그런 식으로 예전에는 표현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조금 더 이제 그 관혼상제 문화와 관련한 것들을 좀 보여드리면, 이제 이것은 이제 혼례날 신랑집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대화인데, 이제 대산날을 맞이하다라고 지금은 표현할 것을 대산날을 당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처음 치르는 경사라고 표현할 것을 예전에는 처음 가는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처음 가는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안 쓰이지만 이 시기에 그 교재나 아니면 문헌들을 보면 처음 가는 철갑선인 거북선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것이 이제 처음 만들어졌다거나 아니면 처음 등장했다거나 할 때 처음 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쓰였습니다. 초록색으로 이제 표시를 한 것은 좀 그 당시에 문화와 관련한 것인데요. 관례는 벌써 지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이제 원래는 순서가 관례를 하고 성인이 된 다음에 혼례를 하는 그런 순서로 이제 진행이 되다가 요 그 1920년대 초 정도에 들어서면 조혼이 보편화되면서 관례와 혼례를 함께 치르기도 하는 이런 문화의 변화 같은 것이 이제 이런 대화문에서 드러나게 되고, 또 상투는 누가 짭니까? 라고 하는 것을 왜 물어볼까? 상투를 이렇게 머리를 올리는 거잖아요. 남성 성인에게. 근데 이것을 왜 이렇게 물어보냐 하면 그 다음에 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 육촌이 그중 유복하니까 그에 더러 짜주랬지요. 이게 정말 물리적으로 상투를 짜는 것이 아니고 상투를 처음 이제 관례에서 짜서 올려줄 때에 이제 금이나 옥이나 이런 장식을 달아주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것은 누가 좀 선물을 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상투는 누가 짭니까? 라고 하는 표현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예는 이제 놀이문화와 관련한 것인데요. 이 당시만 해도 씨름이나 택견이 어떤 스포츠나 TV에서 행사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상에 묻어있는 그런 놀이문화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 이제 파란색으로 보라색으로 표현된 것들이 이제 지명이 예전에 어떻게 쓰였는지, 지금 우리가 왕십리라고 쓰는 것을 예전에는 왕심이라고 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명들의 표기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부분도 이런 대화문을 보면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줄 당긴답니다 라고 빨간색으로 한 것을 이제 왼쪽에 보시면 줄 다린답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줄을 다리다 라고 하는 다리다를 사전에서 찾으면 현대어 국어 사전에서는 이것이 당기다의 잘못, 비표준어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예전에는 이 다리다라고 하는 것이 흔하게 쓰였고, 생각해보면 줄다리기 할 때 그 다리기도 결국은 다리다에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언과 표준어의 경계를 어떤 식으로 짓게 됐는지, 그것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뭐 이런 것까지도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예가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런 그 교재에 관심을 두게 된 것은 지금 몇 개의 예를 통해서 보여드리는 다양한 관점에서의 변화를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이고요. 이런 결과들을 저희가 이제 웹 기반 디지털 아카이브로 구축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제대로 이제 아카이브가 구축이 되면 예를 들면 이제 또라고 하는 것을 이제 검색을 하면 또가 지금과 달리 시오 디귿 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런 옛 글자로 검색을 해도 그것과 관련된 용례들이 다 보일 수 있게 검색하실 수 있게 되고, 또 어떤 이제 단어인지를 뜻도 조금 뜻이나 품사 정도는 구분할 수 있게, 또 어떤 어휘가 이제 언어권별 교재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또 아까 호응하는 것이 굉장히 다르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제 그 서로 어울려 쓰이는지에 대한 연어 분석도 시각화를 해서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으로 보실 수 있듯이 그냥 이 데이터가 그냥 한국어 교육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시기에 사회문화를 연구하시는 여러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학제적인 연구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언어정보연구원의 대학원 과정인 언어정보학 협동과정, 또 가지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인 국어정보 아카데미들을 활용을 해서 교육 프로그램과도 연계를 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계속 드려왔던 그런 기여를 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하고요. 이 정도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